세하.
저희는 오늘도 떠납니다. <laughs> 저희는 오늘 파리로 왔습니다. 원래 어저께 오는 거였는데 프랑스가 전국적으로 기차 파업을 하는 바람에 어저께 니스에서 파리로 못 넘어오고 오늘 넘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파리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졌어요.
저희는 이제 니스에서 떼제베라는 고속기차를 타고 파리로 왔고요.
으흠.
여덟 시에 출발해서 지금 두 시에 도착했습니다.
으흠.
그래서 체크인을 하고 노트르담 쪽으로 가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즉 오늘 세 시부터 내일 세 시까지 이십사 시간 파리 여행 시작합니다.
자기 에밀리 파리스 봤잖아.
아, 봤지?
첫인상 어떻습니까?
생각보다 형형색색은 아니야.
아, 그치. 약간 좀 때가 꼈지.
어. 아, <laughs> 아니, 때가 꼈다기보다는 조금 더 크리미한 색상?
음,
나는 되게 막 핫핑크, 뭐 초록색 이렇게 좀 형형색색할 줄 알았거든. 근데 에밀리 인 파리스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크리미한 느낌이야.
음,
근데 이뻐. 좀 무드 있어.
맞아, 맞아. 판테온이다, 판테온.
아, 저게 판테온이야?
어, 여기가 유명한 프랑스 출신 위인들이 잠들어 있는 십팔 세기 묘지래.
음, 그럼 십팔 세기 사람들이 묻혀져 있는 거야?
그러지 않을까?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노트르담. 여기 몇 년 전에 다 불타가지고 뉴스에 나왔었잖아.
아, 아,
기억나? 근데 다 복원했다던데?
아니 웬일로 빠릿빠릿하게 움직였냐?
내가 볼 때는 파리 올림픽 때문에.
왜 파리가 좀 길거리에서 냄새나고 그런 걸로 유명했잖아요. 올림픽 때 파리가 정비도 많이 하고 아주 싹 치웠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서 소매치기라든지 이런 안전도 조금 나아졌대요.
근데 진짜 냄새 잘 안 난다.
아, 원래 이렇게 걸어다녀도 냄새가 났어?
당연하지. 개크지.
우와,
조금 스케일 커, 파리가.
진짜 크다.
아, 아직 복원 하고 있네.
그러게 아직 좀 하고 있네, 공사를.
이 노트르담 성당이 빅토르 위고 소설 노트르담 파리 있잖아.
아, 응, 응.
그 소설의 배경이 됐대.
어.
저기 센느강에 쥐 개 많아.
어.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진짜.
Oh my god.
거의 바퀴벌레 수준이야.
어?
여기가 밤이 되잖아.
응.
그럼 애들 다 나와.
어.
사람이 가잖아.
어.
그러면 숨어.
그럼 센느강 대체 왜 유명한 거야?
이쁘잖아.
왔다 왔다.
파리에서의 첫 음식은 크레페로 결정했습니다. 크레페가 한국에서처럼 완전 디저트 느낌도 있는데 좀 샌드위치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시켜보려고요.
자기 신나?
신나.
다 먹어볼게.
엄청 커.
와, 개 크고 개 뜨거워. 와, 이게 너무 뜨거운데?
에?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개 맛있다.
진짜?
응.
저는 이렇게 디저트. 음? 근데 반죽이 너무 맛있다.
응. 이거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그렇게 맛있어?
응. 응.
어, 대박. 어, 바꿔봐 이제.
<laughs>
와, 진짜 크다. 진짜 크고 진짜 뜨끈뜨끈하다.
치즈 듬뿍으로 시켰습니다.
치즈 뭉쳐져 있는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
아까 구글 지도 보는데 파리 오면 꼭 와야 되는 곳이라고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음. 그건 못 참지.
근데 진짜 이런 디저트 타입도 진짜 맛있긴 한데 저 샌드위치 타입이 진짜 너무 맛있어. 피자 엑기스만 이렇게 쫙 넣어놓은 맛이야.
음.
그지?
진짜 개맛있어. 퐁피두 센터입니다. 이게 천구백육십구 년 프랑스 대통령 조르주 퐁피두가 파리를 국제예술의 중심지로 되돌리기 위해서 현대미술관을 건립한 거래.
저는 프랑스 찍먹 여행이기 때문에 <laughs> 티켓까지 구매해서 들어가서 구경할 시간은 없고 이렇게 냄새라도 한번 맡고 가려고요.
아, 이분이 퐁피두인가 봐. 딱 봐도.
퐁피두. 들어가도 재밌긴 하겠다. 뭔가 재밌어 보이는 게 많을 것 같아.
<laughs>
여기만 봐도 뭔가 장난감스럽고 알록달록하고.
음. 맞아 맞아. 아니, 테이트 모던은 공짜인데.
내셔널 뮤지엄도 공짜인데 그건 다 훔쳐온 거니까. <laughs> 여행 오기 전에 막 이것저것 찾아보다 보니까 여기가 엄청 많이 뜨더라고요. 와우, 대박 사건.
와, 대박이다. 그게 스몰이야?
어.
기대하던 맛인가?
우선 피스타치오 맛밖에 안 나요. <laughs> 이게 전부 다 피스타치오야.
와, 대박.
와.
자기야, 그 인스타각 잡으려면은 한번 앙 해줘야지.
음.
나는 프로 유튜버니까. 음.
진짜 고소해.
그냥 견과류 먹는 거야.
맞아, 맞아. 그냥 피스타치오 퍼먹는 것 같아. 아이스크림은 피스타치오를 먹기 위한 도구일 뿐. <laughs>
그냥 거들 뿐이야.
그리고 이걸 먹었더니 밑에 비둘기들이 엄청나게 몰려듭니다.
와, 근데 아이스크림 진짜 쫀득해.
아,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되게 향긋해.
음.
그렇지 않아? 우리 비둘기들한테 포위당했어.
애들이 내, 내, 내 발 먹은 것 같은데? 방금 뭔가 느껴졌는데?
어때?
음!
이제 뭐야, 진짜 먹었어 얘들.
<laughs>
<laughs> 어, 먹을 줄 아는구만. 가자 가자.
음, 약간 아이스크림에서 장미향 나. 자스민? 장미? 약간 요런 꽃향 종류가 살살 납니다.
그러니까 나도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음.
지금 벌써 두 시간 반 지났어요.
Oh my god!
지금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기 때문에 지금 먹으면서 루브르 박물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일 시간밖에 안 남았어.
<laughs>
루브르 박물관. 어, 엄청 크다.
근데 루브르 박물관은 저기 안쪽에 그 피라미드를 봐야 돼.
그니까 난 맨날 그 피라미드만 봐가지고 겉에가 이렇게 생긴 줄 몰랐어. 와, 여기 완전 궁전인데 궁전 자기야?
맞아. 내가 그때 저녁에 여기 있었거든.
응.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별로 이제 파리가 이쁘다는 생각 안 했는데 여기 딱 있으니까 와, 진짜 개 이쁘구나 건물이, 이런 생각을 했어.
응, 응. 그니까 여기는 뭐 질릴 수가 없겠는데? 볼 때마다 감탄 나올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저 피라미드도 피라미드인데 양옆에 있는 건물들이 너무 예쁘다.
음, 맞아. 저거 다 동상 있잖아.
어!
다 달라. 그리고
어! 뭐야? 누구 세워놓은 거야 저기다가?
위인지?
<laughs> 아, 그러게.
위에는 천사들이네.
어, 저기 에펠탑, 에펠탑 빼꼼 보여, 빼꼼. <laughs> 너무 귀엽다, 저기 빼꼼.
음. 어떻게 에펠탑 볼 준비 됐어?
지금 저기 있는 거야?
아, 있어 있어.
나 안 본다. 나 뒤돌아볼 때 알려줘.
아, 알았어. 하나, 둘, 셋.
와, 미쳤다. 자기야, 진짜 에펠탑이야, 진짜 에펠탑.
<laughs>
와, 진짜 크다. 아니, 난 자기가 낮에는 그냥 그렇다고 해가지고 별 기대 안 했거든. 근데 낮에도 진짜 예쁘다. 와, 반했어, 반했어.
안 했어? <laughs> 어.
녹슨 푸른색? 난 그런 색인 줄 알았어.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완전 청동색이네, 청동색.
음, 맞아.
지금 내 정면엔 센느강이 있고 내 오른쪽엔 에펠탑이 있어.
<laughs>
와, 무지개도 뜨고.
그러게.
우린 진짜 럭키야.
<laughs>
저희는 다시 만났습니다. 음식이 나오는데 한 시간이 걸렸고요. 음식 갖다 줄 때 막 거의 건져주다시피 줬단 말이에요.
뜨거운 걸 여기다 놓고 가.
음.
원주는 이렇게 와인잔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음
음.
이런 게 진짜 프렌치일 수도 있어. 이런 약간 불친절하게 하는 서빙.
맞아.
예전에 살 때는 잘 못 느꼈는데 작년에 미국 갔다 오고 이번에 막 런던, 이탈리 갔다 오면서 와보니까 진짜 쌀쌀맞아.
진짜 뭐라고?
쌀쌀맞아.
쌀쌀맞아. 그러니까 미국 애들은 조금 발랄하고 친절하고 좀 sweet한 그런 감성이라면 여기는 전체적으로 좀 츤데레 느낌? <laughs> 우리 연장님 넉다운.
길 지나가다가 많이 봤는데?
<laughs>
여기 스타일이야.
<laughs>
아니야, 지금 즐기는 거야.
아, 된다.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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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우와. 자기야 빨리 소원 빌어.
보자.
<laughs>
오, 좀 빨라져, 빨라져, 빨라져. 폭발한다, 폭발. 자폭, 자폭. 자폭한다.
자, 다음 날이 되었고요. <laughs> 이제 공항 가기 전까지 남은 시간 네 시간! 진짜 파리 첫 여행 와서 이렇게까지 찍먹하는 <laughs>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 <laughs> 후딱후딱 let's go. 저희는 우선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침, 점심, 아점, 아, 브런치.
브런치.
브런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모닝 개선문.
저 위에 올라가 할 수가 있네 저렇게?
그러게?
이때까지 본 개선문하고는 상대가 안 된다.
와, 진짜 크다. 여기는 르 드러그 스토어라고 합니다.
드러그스토어야.
여기 드러그 스토어야. <laughs> 여기 view가 짜란 요렇습니다. 개선문이 보이는 식당이라니 말도 안 되잖아.
뭐야?
유럽에서의 마지막 식사.
음.
그냥 공항 가서 한 번 더 먹지 않을까?
음.
어, 맥날 갈래.
그거 먹어보는 거 재밌어. 그 날아가서 거기 거 있는 맥날.
응.
그거야말로 진짜 여행 가야지만 먹을 수 있는.
그럼.
음, 버터 너무 맛있다. 진짜 뭔가 버터에서 캐러멜 향이 나는 것 같은데?
그래? 누가 거의 백 유로 할 거야.
아, 그죠, 그죠.
마요네즈.
음!
맞아.
약간 레몬 맛.
음, 맛있는데?
음,
음.
원장님 올리브 하나 찍어서 뇨끼랑 같이 먹어봐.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응.
음.
소스 듬뿍 해서
어?
좀 다르지?
Octopus try.
그래?
번역기도,
소스 같이 해가지고 먹어봐요.
번역 돌리면 낙지볶음이라고 나와.
어? 어, 향 좋아.
여기 와서 문어를 진짜 맛있게 많이 먹은 것 같아.
음,
좋아. 바베큐 소스 정석.
진짜.
프랑스는 그래도 돈값 한다.
음, 맞아.
음, 맛있네. 아, 소스가 좀 있네.
우리 아까 보맥 보고 약간 어 했는데 여기 좀 제대로인데?
너무 잘했어. 라스트팡으로 너무 완벽한 식사다.
요거
저희는 밥을 맛있게 먹고 이번에 개선문을 한번 올라가 볼까 합니다. 개선문에서 보는 이 파리의 풍경이 진짜 미쳤대요.
누가 그랬죠?
경언니가.
<laughs> 맞아. 진짜 말이 안 돼.
와. 아, 진짜 크다.
어휴, 어휴, 어휴.
파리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파리 바람 장난 아니요. 예, 저희는 아직 지하철 파업의 여파를 끝내지 못했습니다.
<laughs> 소셜 무브먼트 해냈네?
그래, 이거 계단이 이백팔십 몇 개랬어. 만약에 올라갔으면 이런 view가 쫙 펼쳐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공대생으로서 좀 안심이 되는 view랄까? 맞아.
정렬 쫙 맞춰진.
어, 딱, 딱, 각도 있게 차분해지지. 아, 여거지.
아니, 근데 여기 거리에서 너무 멋있는 공연들을 많이 하셔.
어, 바이올린.
와. 어, 소름.
아니 여기가 약간 터널 같잖아. 그러면서 소리가 울려서 어
맞아 맞아. 저기 여기 한쪽에는 바이올린, 아까 저긴 뭐였어?
몰라.
아, 가보자 가보자.
여기
그럼 저기도 팁 줘야 되는데?
<laughs> 소름 돋았어.
어, 나도 나도 근데 진짜 너무 잘하신다.
응, 진짜. 어, 전유리?
그치?
어. 사실 여기가 저런 분들 아니었으면 그냥 되게 좀 침침하고 그런 공간인데 역시 예술의 나라입니다. 자, 개선문은 깔끔하게 포기하고 바로 앞에 있는 샹젤리제 거리로 왔습니다.
아, 갑자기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
너무 좋아요. 저기요, 저거 보여? 루이비통 건물이야?
실제 건물이 아니라 안에 리뉴얼 중이어가지고 그냥 커버를 해놓은 거래.
아니, 커버를 누가 저렇게 해놔?
아,
와, 미쳤다.
원래 샹젤리제는 굉장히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맥도날드 먹어야 돼요.
<laughs>
이게 저 학생 때 진리였거든요.
아이, 맥날이 여러 사람 살렸지 뭐. 나한테 맞추는 걸음 속도. <laughs> 평소 걸음 속도. 나한테 나한테 너무 빠르잖아. <laughs> 아니, 구경하면서 다니려면 요렇게 걸어야지 뭘 보지.
이건 거의 체온데?
<laughs> 저희는 록식당으로 왔습니다. 바로 맞은편에는 록식당 카페가 있어요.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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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롱. 저희는 밖에 카페에서 커피도 한잔 하려고요. 여긴 에스프레소가 육 유로, 아메리카노가 팔 점 오십 유로 정도?
저 아메리카노요. 근데 아이스 있겠죠?
아이스 세 개?
<laughs> 콜드브루가 있네.
아, 맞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으면은 콜드브루를 시키라는 소리가 있더라고요.
아, 그럼 나 콜드브루.
아, 어떻게 에스프레소 한 번도 도전 안 해봤는데 도전해볼까?
응? 아니 근데 원래 아니랬던 것 같은데 여기 다 이제 가게 앞에 다 카페가 있네.
아, 여기 루이비통 카페도 있는데 거기도 진짜 맛있대요. 한국에서 이제 파티쉐들이 루이비통 카페로 먹으러 많이 온대.
뭐 여기서 한번 먹고 한 바퀴 돌고 루이비통 가서 한 잔 더 해.
아. 안 돼, 어떻게 그러니 너.
<laughs>
에스프레소 롱고가 내가 생각한 에스프레소가 아니네? 뒷테이블이랑 메뉴가 바뀌어가지고 어쩐지 이상하더라. 물도 에비앙이 나온 거야.
아, 난 뒤에 테이블이 너무 웃긴데. <laughs> 한 명은 라떼 시켰는데 지금 콜드브루 먹고 있고, 한 명은 물 시켰는데 지금 <laughs> 에스프레소 먹고 있어. 근데 괜찮대. 물 시킨 애는 <laughs> 너무 다르지 않아?
아.
생각보다 이 마카롱이 쫀득하지 않고 포슬해.
아, 진짜?
음.
그러게. 아, 근데 단짠이다, 단짠.
아, 그래?
음, 음. 약간 중간중간 그 소금 그게 톡톡 나와요.
음.
음, 그래, 이게 에스프레소지.
그러니까.
어, 생각보다 그렇게 안 써.
아, 그래?
어, 괜찮은데?
오.
맛있어?
커피 같지가 않아.
음. 그러게? 약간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
음.
좀 주스 같은 느낌이나? 우와, 되게 상큼하고 이게 신 게 아니라 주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다음은 시나몬.
이거, 이거, 시나몬.
약간 추러스가 생각나는 맛이야. 마지막으로 딸기 로지맛. 상큼해, 상큼해.
상큼해?
음. 음. 이 끝맛이 너무 향긋해. 이게 처음에는 되게 달콤한데 끝으로 갈수록 그 입에서 향수 뿌려놓은 것 같아. 너무 근데 그게 막 기분 나쁜 으, 화장품 이게 아니라 향긋.
음.
이거 하고 우리 뽀뽀하면 되겠다, 자기야.
<laughs>
그래. 아니, 이게 뭐가 돼, 우리 부부인데. 근데 요 샹젤리제가 나는 되게 명품만 있는 그런 거리인 줄 알았거든. 약간 압구정 명품 거리처럼.
음.
근데 물론 뭐 루이비통이나 샤넬이나 뭐 롤렉스나 이런 명품들도 많은데 자라라든지 아디다스라든지 이런 캐주얼 브랜드도 진짜 많아가지고 좀 부담 없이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쇼핑할 만한 것 같아요.
맞아. 그치?
음.
여기 좋아. 그리고 우선 길거리가 이쁘잖아.
거리가 너무 예뻐. 그리고 이런 명품 샵들에서 운영하는 카페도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데 중간중간 들어가서 좀 분위기 내기도.
<laughs>
비록 명품까지는 못 사지만 카페 가서 분위기는 즐길 수 있다 아이가. 공항. 저희는 공항 터미널 원으로 왔고요. 지금 tax refund를 하려고 합니다. Tax refund 놓칠 수 없잖아요? 유럽이 편한 게 유럽 보통 여행 올 때 여기저기 막 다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출국하는 곳에서 한꺼번에 다 tax refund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돈 받고 오겠습니다. Tax refund는 게이트로 들어가기 전에 오셔서 tax refund를 받으셔야 됩니다. 음흠. 아, 이렇게 레드 스크린 뜨면 절로 가라는 건가 보다. 레드 스크린. 역시나 유럽답게 tax refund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공항은 항상 여유롭게 다녀야 된다. 줄 서가지고 이렇게 도장을 받았고요. 또 줄을 서야 됩니다. 도장을 받았으면 왼쪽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오면 됩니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지? 알 수가 없다.
맥도날드.
내가 프랑스 메뉴로 골랐어.
잘했어, 잘했어. 짜란짠짠짠.
이게 로얄 디럭스, 로얄 베이컨.
음.
굉장히 심플해.
그러게.
음,
씹으니까 뭐 좀 들어가 있네.
음, 빅맥의 작은 버전?
음.
야채가 들어갔네. 얘는 거의 야채가 있긴 한데 거의 없어.
어.
자기야, 맥날 감튀가 제일 맛있는데?
감튀는 맥날이야. 감자튀김은 맥날이 최고다. 이게 머스타드가 뿌려져 있네.
아, 그래?
음.
이 디럭스가 조금 더 건강한 맛인데?
음. 이거 열심히 먹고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저희 비행기에서 기절해야 되거든요.
네, 면세점 빨빨 돌아다니면서 혈당 맞춰야 돼.
아니지. 혈당 스파이크가 와야지 비행기에서 뻗지.
몸에 안 좋잖아.
감튀부터가 이미 몸이 안 좋아. <laughs> 저희는 이제 열두 시간 비행을 하고 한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저희 파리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려요. 안녕. 응.